쭈니 키드키드
오키의 키즈키득 보드파티! 아! 야. 아, 냄새!
아, 상쾌. 너무 상쾌.
뭐 한 거야, 지금?
오늘은 화장실 게임 토일렛 트러블.
어? 화장실 게임? 아니, 여기 변기를 갖고 오면 어떡해. 여기다 싸면 어떡하냐고.
열심히 먹고 싸려고 이거 가져온 거야.
아, 싸려고? 알겠어.
엠보싱까지 탑재된 정말 리얼 변기야.
응?
물을 담고 변기를 내리면 오, 맑은 소리.
소리까지.
오, 돌려.
이걸 돌려?
이걸 막 돌려. 그러면은 이렇게 먼저 열리는 사람이 물을 맞게 되는 거지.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아니야, 내가 주황색이야.
아니, 옷도 주황색이잖아.
옷도 주황색, 옷도
어?
주황색이니까 변기도 주황색.
아, 근데 우리 물을 안 넣었어.
<laughs> 아, 맞다.
물은 어딨어?
물을 주세요.
아, 직접 싸지 말고. 아니야! 자, 이거 누르고.
준비 시작.
자, 시작. 아, 뭐야, 벌써 시작하면 어떡해! 아, 이거 튀겼다.
와, 이게, 야, 이게 나오네. 와, 이게 쭉 나오네.
쭉 가네, 쭉. 아, 좋다, 좋다.
아, 비제 좋네. 아, 네. 남은 물 한 번 더 해.
아, 좋아.
준비. 얼굴 가까이 대고.
어?
준비 시작.
시작!
네, 됐어, 됐어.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됐어. 연습은 끝이야.
오케이, 이제 진짜야?
오케이. 오케이. 얼굴 대고. 준비 시작.
얼굴 내가. 촉촉해. 다시!
콜. 지금 1대1. 아, 1대0.
잠깐, 준비 시작하면 해. 먼저 시작하지 마.
준비 시작. 아, 이게 뭐야.
와, 잘 나간다. 나도 아까 이렇게 맞았나?
이거 잘 나간다. 오케이, 1대1.
응.
재밌는 걸 좀 준비해봤어요. 아, 이거 색깔 너무 그렇다.
아!
제주도에서 하고 싶은 마음을 담아. <laughs> 자,
<laughs> 이거 모자이크 처리해야 되는데.
시작.
시작! 뭐해!
와, 맛있어.
아, 뭐하냐고!
와, 맛있어. 와, 맛있어.
불쾌. 내가 이겼는데 이상해, 기분이.
이물로 한 번 더 해. <laughs> 이물로 한 번 더 해.
이걸로? 아, 오케이, 알겠어.
이물로 한 번 더 해.
시작!
시작.
에이, 이게 오렌지 주스가 아닌 것 같다고!
되게 별로야. 되게 별로야.
<laughs>
지금 2대2야. 그러면은 2대2 마지막 판.
2대2 마지막 판.
맛있다 근데.
시작.
시작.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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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입에 들어왔어. 입에 들어왔다고.
와, 맛있게 먹었다.
맛 이상한 것 같아. 이거 맛 이상하다고.
와, 나도 도래망치. 당신의 오늘 게임 좋습니다. 너무 재밌는 변기놀이 재밌지 않니?
참네 진짜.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어.
다음번에
<laughs> 더 재밌는 게임으로
샹샹샹 안녕.
안녕.
잠깐만, 억울해.
왜?
억울하니까 이거 맛 이상하니까 그걸로 한 번 해.
이걸 어떻게? 뭐 이거 뭐?
이걸로 이거 밀어. 한 판.
이걸로 이겨줄게. 오케이, 마지막 한 판.
아직이야. 준비 시작.
와! 영아씨가 이겼어! 아! 영아씨가 이겼어!
이게 뭐야?
우와!
아, 왜 이렇게 잘
마지막까지 내가 이겼어!
아, 뭐야.
변기물!
아니 이거 근데 흘렀어. 기분 더 이상해.
진짜 이거.
이상해. 마셔 마셔. 마셔 마셔. <laughs>
아, 이거 진짜 별로다. 이거 진짜 별로다.